네, 안녕하세요. 공감수학 오신혁입니다. 오늘은 표준 정규분포 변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것은 확률과 통계에서 정말 단골 주제죠. 문제도 정말 많이 출제가 되고 쉬운 4점, 어려운 3점부터 시작해서 좀 난이도 있는 4점 문제까지 많이들 물어보는 유형인데, 여러분들한테 이런 문제를 풀려보면 Z, 그러니까 Z를 이제 표준 정규분포라고 하죠. 얘는 평균이 0이고 표준 편차가 1인 어떤 정규분포를 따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원래 정규분포가 여러 개가 있을 텐데, 예를 들어서 어떤 것은 평균이 50이고 표준 편차가 2인 것도 있겠고요. 다른 거는 30, 4의 제곱, 즉 이렇게 다양한 평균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것을 비교하고 계산을 좀 쉽게 하려고 지금 Z로 만들어 가는 과정인 거예요. Z로 만드는 과정은 여러분이 다 알고 있습니다. 시그마분의 x 빼기 m 이렇게 쓸 겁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이 공식에 너무 의존을 하다 보면은 조금 생각을 묻는 문제가 조금 어렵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 공식을 조금 한번 바꿔볼게요. 잘 보세요. 자, 이 시그마를 여기로 넘깁니다. 넘기면 시그마 곱하기 z는 x 빼기 m이 돼요. 근데 우리가 이것을 어떤 것이라고 부르냐면, 이 x 빼기 m이라고 하는 것은 편차라고 부릅니다. 이게 뭐냐면 x값을 변량이라고 하는데요. 변량이 평균으로부터 얼마나 떨어져 있는가, 그쵸? 평균으로부터 얼마나 떨어져 있는가를 나타내는 정도가 편차가 되겠죠. 자, 이것을 이제 곧이곧대로 해석을 해볼게요. 자, 편차, 이것은 표준 편차. 즉, 이 식이 나타내는 의미 뭐겠어? 편차가 표준 편차의 몇 배인가, 그쵸? 오케이? 이게 무슨 소리냐면, 편차가 있는데 표준 편차가 있고 그 값에다가 해당하는 Z값을 곱해야지 편차가 된다라는 뜻이죠. 저 위의 식하고 이 위의 식이랑 아래 식은 아예 똑같은 식이죠. 살짝만 바꾼 거니까 아예 같은 식인데, 이 식이 나타내는 건 뭐다? 되게 중요한데요. 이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연습도 한번 문제를 풀면서 해볼 건데 꼭 따라 하시고 여러분 걸로 만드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이 식의 의미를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편차는 표준 편차의 어떤 Z값을 곱해서 나온 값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 어떤 정규분포가 뭐 있다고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50,4라는 4제곱의 어떤 정규분포를 X가 따른다고 합니다. 이때 뭐 X가 54보다 클 확률을 구해보세요 라고 하면 우리 사실 쉽게 구할 수 있어요. 뭐 Z는 이제 1보다 크다 뭐 이렇게 나오는데 이것은 공식에 대입을 한 결과죠. 그죠? 공식에 대입. 근데 잠깐 생각을 바꿔서요. 자, 원래 분포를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오케이? 그리고 여기다가 54를 표시해요. 그러면 그 정규분포는 평균에 대해서 대칭이니까 평균부터 정말 무한히 큰 수까지 적분해도 여기 영역의 넓이가 0.5니까 54보다 크다는 건 뭐겠어요? 54보다 크고 무한한 수까지의 넓이는 50부터 54까지의 간격을 0.5에서 뺀 게 되겠지? 자, 근데 여기를 잠깐 잘 보세요. 자, 위에 공식하고 비교를 잠깐 해보시면 편차가 얼마지? 편차는 54 빼기 50, 그죠? 이게 4고요. 표준 편차는 얼마지? 표준 편차가 4예요. 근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4 곱하기 Z값이 4가 된다고요. 다시요. 이게 뭐였다고? 표준 편차에 적당한 Z값을 곱해야지 그 편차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Z값이 뭐가 돼야 돼? 1. 그래서 이런 결론이 나오는 거예요. 오케이? 관련된 문제를 풀어보면서 제가 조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림에 통계는 생각보다 너무 복잡한 거를 여러분한테 물어보지 못하기 때문에 그림으로 나타내고 표현하고 어떤 상황에 대입할 수 있는지를 조금 생각을 해보자고요. 상황인지 파악하면 생각보다 금방 풀려요. 공식에 무지성으로 대입하는 것이 아니고 그림으로 표현하고 나서 여러분이 아, 그러면 어떻게 계산을 하면 되겠구나라고 감을 잡으시면 되는 거죠. 자, 문제 뭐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문제가 있는데 어느 공장에서 생산하는 운동화 하나의 무게는 정규분포인데 420 하고 10의 제곱인 정규분포를 따른대요. 근데 이 운동화 중에서 임의로 선택한 운동화 한 켤레의 무게가 415하고 434이랍니다.
운동화 하나의 무게를 X라고 하면은 얘가 415 하고요. 430 사이에 있을 확률이 얼마인가 이렇게 물어보고 있습니다. 한번 계산을 해볼까요? 계산하기 전에 일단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를 좀 보자고. 420이 여기 있고, 그쵸? 자, 여기가 415, 그지? 그리고 여기가 430 아니겠어? 우리가 묻는, 지금 문제에서 묻는 영역이 어딥니까? 여기네요? 오케이. 그러니까 얘는 415부터 420까지 계산하고요. 이걸 더하고 420에서 430까지의 영역 넓이를 구해서 더하면 되겠다. 그쵸? 자, 이거 왼쪽 거부터 구해볼게요. 자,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공식을 잠깐 써놓고 가겠습니다. X 빼기 M은 시그마 곱하기 Z. 이 공식을 항상 써놓으세요. 연습하실 땐 써놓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자, 여기 편차가 얼마지? 편차가 5고요. 그리고 5는 지금 표준 편차가 10이 되니까 이것에 해당하는 Z는 얼마? Z는 2분의 1이니까 0.5가 되겠죠? 그러니까 뭐야? 여기는 Z가 0.5에 해당하는 넓이인 거야. 오케이? 그리고 여기 420에서 430을 볼게요. 저기는 편차가 10이야. 그쵸? 10은 10 곱하기 Z가 됩니다. 그래서 Z는 얼마? 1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죠. 그래서 Z는 1에 해당하는 넓이랑 따라서 정답은 P 0부터 Z가 0.5 더하기 0부터 Z가 1까지 여기를 더하면 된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저 확률 분포표를 보니까 얘는 0.1915, 얘는 0.3413이래요. 이제 숫자를 많이 푸시다 보면 외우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계산을 하시면은 8, 2, 5328, 0.5328 이렇게 정답을 얘기하면 되겠습니다. 네, 물론 이렇게 해도 답은 나오지만 공식에 대입해서 그냥 답을 얻어도 괜찮지만요. 이렇게 그려보는 버릇을 들이면 나중에 조금 더 어렵게 물어보는 문제도 충분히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공식에만 의존을 하게 되면 나중에 어려운 문제를 좀 풀기가 힘들어져요. 오케이? 그래서 일단 쉬운 문제로 개념 연습을 탄탄히 하시고 그 다음에 그걸로 어려운 문제를 풀어나가는 게 수학 공부에서 되게 좋은 방향인 것 같아요. 문제 하나만 더 풀어볼게요. 밑에 문제.
확률 변수 x가 평균이 30, 표준 편차가 3인 정규분포를 따른대요. 이때 x가 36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을 구해봐라. 이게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바로 그려보죠. 이렇게 36. 지금 요만큼을 구하는 거죠. 그러니까 뭐겠어? 0, 얘는 이제 0.5 더하기, 그러니까 얘는 이제 30보다 무한히 작은 데까지니까 0.5 더하기 30부터 36 여기 넓이를 구하면 되는 거죠. 근데 자, 계산을 하기 위해서 표준 편차, 아니 편차가 지금 얼만큼 떨어져 있는 거예요? 6은 표준 편차가 3이니까 3 곱하기 z가 되겠지. z는 얼마인가요? 2가 되겠네요. 그러니까 이 넓이는 p가 z가 그러니까 이렇게 되겠지. 0부터 이렇게 z는 2에 해당하는 넓이가 된다는 거야. 그래서 확률 분포표를 보시면 0.477이니까 0.5 더하기 0.4772 이러면 끝납니다. 여러분의 계산이 매우 간단해집니다. 알겠죠? 공식에 너무 대입하지 말라고 말씀을 한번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만 더 풀어볼게요. 마지막으로. 네, 유제 6번 보겠습니다. 어느 미술관에 관람객 한 명이 입장하여 관람하는 시간은 평균이 n분, 표준 편차가 8분인 정규분포를 따른대요. 관람객이 관람시간이라고 하겠습니다. 관람시간이 정규분포를 따르는데 m, 8의 제곱 이렇게 따른답니다. 근데 이 미술관의 관람객 중에서 임의로 선택한 관람객 한 명의 관람시간이 72분 이상일 확률이 0.3085랍니다. 오케이. 자, 이렇게 됐고 이렇게 그려져 있는데 72분 이상일 확률이 0.3085랍니다. 자, 그려볼까요? 자, 72가 사실 어디 있는지 몰라요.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있을 수도 있다 이 말이죠. 예. 근데 0.3085를 했어요. 보시면 이 두 번째 케이스는 말이 안 되지. 왜냐면 여기 더하기 0.5가 돼버리니까 얘는 무조건 0.3085보다 크죠. 오케이? 그래서 얘는 틀렸습니다. 얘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잠깐 지울까요? 네. 지우고 이런 경우가 정답이 되겠지. 자, 됐습니다. 자, 그러면 하면 돼요. 72 곱하기 m, 아니 72 빼기 m이에요. 72 빼기 m은 8 곱하기 72분 이상이 됐으니까. 이게 0.3085라는 거 아니야? 그럼 얘는 얼만큼이라는 소리야? 0.5에서 이걸 빼주니까 0.1915가 되는 거죠. 어허. 0.1915를 확률 분포표에서 확인해 보니까 0.5네. 자, Z 이렇게 된 거지. 근데 얘가 0.5였대요. 0.5에 해당하는 확률값이 0.1915라고 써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얘는 얼마가 되는 거야? 4가 돼서요. 72 빼기 m은 4. M은 얼마? 68. 이렇게 하면은 정답이 되겠습니다. 쉽죠? 조금 어렵게 상황을 꼬아도 여러분이 이렇게 그림을 그려서 판단을 하시고 계산을 조금 빠르게 줄이면 어렵지 않게 풀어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꼭 공부하셔서 여러분 걸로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짧은 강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